안녕하세요. 음식과의 정면 승부 한끼대첩입니다. 오늘은 냉동실에 쟁여두면 괜히 든든해지는 냉동새우로 만들 수 있는 한 그릇 요리, 새우 달걀 덮밥 레시피를 소개합니다. 재료 준비를 시작으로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 껍질이 모두 손질된 냉동새우 8마리를 찬물에 담가 해동한 뒤 키친타올로 묻어있는 물기를 꼼꼼하게 닦아주세요. 익혀서 냉동 판매하는 자숙새우나 꼬리가 붙어있는 칵테일새우를 쓰셔도 좋습니다. 뽀송해진 새우를 그릇에 담아 미림 1스푼, 약간의 소금과 후추로 밑간해 놓습니다. 또 다른 부재료인 절반의 양파를 얇게 채 썰어 놓고 양파와 함께 볶을 대파, 매콤한 청양고추도 하나 준비해 놓습니다. 달걀 2개는 소금 간 없이 풀어주세요. 소스도 미리 만들어 놓겠습니다. 진간장 2스푼, 설탕 반 스푼, 굴소스는 1스푼에 조금 못 미치는 양을 넣어주시고 물 50ml도 추가해주시면 다소 묽은 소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프라이팬을 준비해주세요. 달궈진 팬에 버터 한 조각, 식용유 1스푼을 넣고 간 마늘 1스푼을 타지 않게 볶아줍니다. 마늘이 조금씩 노릇하게 변하기 시작하면 양파와 대파를 넣고 화력을 조금 올려 약 2분 정도 더 기다려주세요. 투명해진 양파에 밑간에 둔 새우도 함께 볶아주시는데 소스를 붓고 졸이는 과정도 있기 때문에 1분 정도만 가볍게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청양고추와 함께 소스를 졸일 때는 완전히 졸아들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달걀물을 끼얹은 후에 불세기를 가장 약한 불로 조절하여 뚜껑을 덮어서 부드럽게 익어가길 기다립니다. 계란의 익힘 정도는 취향껏 선택해주세요. 밥 한 공기를 접시에 담아 완성된 내용물을 위로 올리고 초록색이 부족할 것 같아서 파슬리 플레이크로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여러분은 대파나 쪽파, 부추와 같은 고명을 추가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재료의 정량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 덮밥 요리는 들어가는 식재료와 조미료도 많지 않고 조리 시간도 길지 않아 바쁘게 식사를 해결해야 할 아침이나 간단한 점심으로 좋은 메뉴입니다. 부드러운 새우와 냉장고 속 자투리 채소로 훌륭한 한 끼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끝!